AB에 대하여 함수 fx가 이렇게 사인 그래프가 되어 있고, 그래서 양수 t에 대하여 우리가 t 0부터 t까지 그 범위 내에서 함수 fx의 절대값, 얘를 절대값을 한 거의 그래프가 y는 4하고 맞는다. 그러면 얘가 그냥 우리는 y는 sin x 한번 그려볼까요? sin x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고요. 주기함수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래서 근데 절대값을 취했으니까 여기 밑에 있는 그래프를 위로 끌어올렸겠죠. 이렇게 여기 밑에 있는 그래프를 끌어올려서 y는 4 이렇게 이제 y는 4, 여기 a가 있어야겠네. Y는 4하고 만나는 점. 그러면 이렇게 점을 찾아도 되겠죠. 근의 개수니까. 그치? 그러면 우리가 요거의 근이라는 것은 우리가 절대값이 얘가 4하고 만나는 거잖아요. 여기가 4하고 만나는 거, 얘가 이렇게 4가 되는 거니까. 그럼 절대값을 해서 4가 된다는 것은 fx가 마이너스 4하고 만나는 점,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이렇게 그리면 y는 마이너스 4라고 하면은 요 점이 x의 값은 똑같아야 된다고 지금. 그치? 여기에서도 만나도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fx를 4하고 만나는 거하고 fx를 마이너스 4하고 만나는 거를 그 개수를 찾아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이해해서 우리는 4하고 마이너스 4가 만나는 이 점의 개수를 찾을 거고요. 그 다음에 f가 0일 때 8이라는 거, 그 다음에 얘가 gt가 되는 거죠. 지금 그 만나는 것이 gt를 하자라고 했으니까 이 t가 18이 될 때, 18이 될 때, 여기가 18이 될 때 5개가 맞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파, G 알파는 이거를 만족시키는 알파의 개수 최대값. 그래서 그럼 얘가 x가 0하고 여기 알파니까 여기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사이에서 최대값, 양수 알파의 최대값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건데, 우선 그래프를 그리면 이거는 지금 사인 그래프를 그릴 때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걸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그려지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시작점이 어떻게 될까? 1, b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다 1, b를 요점이라고 이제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인 그래프를 보시면 주기가 주기함수니까 자, 2파이에다가 여기 6분의 파이가 이제 들어가야 되죠. 6분의 파이. 그래서 6 곱하고 6 곱하면은 파이 파이 약분 6 약분이니까 12가 돼야 돼요. 그치? 6이 12. 주기가 12야. 그래서 1, b에서 시작을 해서 주기가 12라고 우리가 얘기해서 그러면 주기가 10이니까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올 수도 있겠죠. 언제 이런 그래프 나오냐면 a라는 값이 0보다 클 때 요 a가 0보다 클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증가했다가 감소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건데 여기에 지금 b란 말이죠. 그리고 얘가 지금 어떤 점을 지나야 되면 0,8을 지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x가 0이 여기 되는 거니까 0,8. 그럼 8은 여기쯤 있어야 될 거냐? 이렇게 시작했으면, 그치? 이렇게 주기함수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요. 그치? 자, 그래서 0,8이 여기 있다고 해봐. 여기 0,8이. 자, 여기가 0,8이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Y는 4하고 y는 4하고 y는 마이너스 4하고 만나는 점이 뭐가 돼야 된다고? 5개를, 아, 8개를 만나, 여기에서 18까지 갔을 때 여기에서 5개의 점에서 만나야 된다고. 그래서 얘가 지금 주기함수니까 이렇게 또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18은 어디 있어야 돼? 여기가 18이 여기 있어야 된다고 지금. 자, 그런데 지금 여기가 y값이 8이잖아요. 요 점이 지금 y값 8이라고 놓은 거잖아요. 지금 이걸 지울게요. 네. 여기가 지금 y값이 8인 거잖아요. 근데 y는 4하고 y는 4가 여기 있었다고 했고 여기가 y는 마이너스 4가 있었다고 해봐도 만나는 점이 지금 몇 개가 안 돼. 5개가 안 돼. 여기까지 그렸을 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겠다는 거죠. 이 높이가 이렇게 돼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치? 이렇게 돼서 그 만나는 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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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개죠. 그러면 이렇게는 만날 수도 있겠죠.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네. 여기서 하나, 여기선 접하는 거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서 두 개하고 여기 하나 만나면 세 개, 아니면 세 개로 만나거나 아니면 네 개. 여기가 최대야. 네 개까지요. 그 다섯 개가 절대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 a가 0보다 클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되는데, 아, 이건 아니구나 라는 거예요. 그러면 a가 음수일 때 사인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그래서 y는 a sin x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a가 양수일 때란 말이야 지금. 근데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려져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사인 그래프 나오겠죠. A가 음수일 때는. 자, 그래서 a가 음수일 때 한번 그래프를 그리면은 자, 이런 형태야. 여기서 시작해서 이런 형태, 감소했다가 이런 형태가 하나의 사이클이야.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죠. 우리 18까지 가야 되니까 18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18이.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여기가 위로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치? 8이 그럼 여기 있어야 돼. 0,8. 여기에 0,8이라는 값을 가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여기까지인데 우리가 또 그러면 이 폭은 뭐 얘가 지금 A 값에 따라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라고 생각한다면 이걸로 할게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18에서 뻥 뚫린 거. 자, 그러면 y는 4가 8이 여기 있으니까 4는 여기 아래쪽에 있을 거잖아. 그러면 얘가 만나는 점이 3개 정도 만날 수도 있고, 그러면 그 값에 따라서 여기도 3개죠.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내려가면은 여기서 4개죠. 4개도 만날 수도 있고, 뭐 이렇잖아요, 지금. 그치? 또는 여기가 지금 제가 잘못 그렸는데 여기가 폭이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 가는 거죠. 이렇게, 그치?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고 가는 거니까 여기서 두 개도 만날 수도 있죠. 만약 여기서 만난다면. 자, 그래서 만나는 점을 보면 우리가 5개를 만나려면 요 3개하고 2개를 만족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y, 얘가 y는 마이너스 4가 되는 지점이 여기가 돼야 된다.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 여기에서. 이해되시죠? 그래야 여기 두 개 만나고 여기 위에서 세 개가 만나서 이 y는 4가 이렇게 돼서, 예를 들어서 y는 4가 이렇게 돼서 그러면은 뭐가 된더라? 다섯 개의 점이 되더라. 여기에서 이렇게 다섯 개의 점을 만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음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상황이 돼야 된다라고 하죠. 다섯 개가 되려면. 그래서 y는 4가 마이너스 4가 이렇게 사인 그래프하고 여기서 접해야 되는 형태. 자, 그래서 우리가 AB 값을 이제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AB 값을 찾아야 돼서. 그래서 첫 번째는 0 집어넣었을 때 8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A의 사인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플러스 B가 0 값을 가져야 되는 게 첫 번째 식이니까 사인 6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여기 사인 그래프가 6분의 파이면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파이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A 더하기 B가 0 나온다. 이게 첫 번째 식이고요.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와야 되니까 우리가 두 번째 조건은 여기 정 가운데 값, 여기가 x가 4죠. 얘랑 얘랑 더하면 8이 되고 정 가운데니까 4죠. 여기 4값. 자, 4라는 값을 집어넣읍시다. 여기다 4라는 값을 집어넣으면 3, 2분의 파이네요. 그래서 a sin 2분의 파이 더하기 b 값이 마이너스 4라는 값, 여기 요 값을 가져야 돼요. 요 값이 마이너스 4라는 값. 이거 1이잖아요. 1. 그치? 그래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4가 된다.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하면 a, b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b가 0을 되니까 두 식을 빼주면 2분의 3a 그 값이 마이너스 4가 된다. 3분의 a라는 값은 마이너스 4에다가 3분의 2를 역수로 들어가는 거니까. 예, 여기서 틀렸죠. 여기 지금 0,8 지나야죠. 8, 8. 여기가. 그래서 얼마가 돼야 돼? 이게 8 나와야 되네요. 요거. 요거 8이어야 되죠. 그치? 여기 0 집었을 때 0 집었을 때 8 나와야 되잖아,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0 집었을 때 8 나와야 되니까. 여기 8 돼야 되겠죠? 8. 네, 요 값이 8 돼야 된다. 자, 그러면 뺐으면은 여기가 지금 얼마가 돼야 돼? 얘랑 얘랑 빼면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다시 한번 마이너스 12에다가 3분의 2를 그러면 마이너스 8 나겠죠. 그래서 a라는 값은 마이너스 8입니다. a가 마이너스 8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8 집어넣으면 플러스 8로 이항되고 b는 4가 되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우리가 찾아보시면 AB 값을 찾았잖아요. 그래서 절대값 G의 알파라는 값이 절대값 A-B라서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12, 그래서 12가 된다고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만나는 개수가, 점의 개수가 12개인 거 찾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12개인 점을 됐을 때 찾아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찾은 값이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은 A는 마이너스 8, B는 4니까 여기 값이 4가 여기 있어야 된다고. 지금 어디 있어야 된다고? B가 여기가, 얘가 4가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만나는 점을 찾아보니까 어떻게 해서 만나? 여기서 만나고 B는 4니까 여기서 만나는 거죠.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이런 데에서 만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또 Y는 마이너스 4니까 이런 점에서 만나는 거죠. 이런 점에서. 자, 그래서 만나는 점을 한번 써볼게요. 자, X가 1일 때 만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4일 때 만나죠. 여기 점. 여기 4일 때, 그 다음에 7일 때 만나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만나는 점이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만나겠죠. 이렇게. 여기 이 동네에서 만나는 것은 13. 그 다음에 여기 정 가운데를 따지면은 여기 3씩 차이 나죠, 지금. 그치? 3을 더하면은 얼마가 돼야 돼? 17. 다시 3을 더하면, 저기, 잠깐만요. 3을 더하면 16, 16. 여기가 16. 그 다음에 여기서 3 더하면 19. 그래서 여기서 19에서 만나는 거죠. 여기서 6을 건너뛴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주기성을 가져서 만들 건데, 만나는 점의 개수가 12개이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알파라는 것은 이 알파가 여기에서 만나야 된다고. X가 0보다는 크고 알파 사이에서. 그치? 여기에서 만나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계속해서 써볼게요. 자, 이 패턴으로 계속 가면은 여기서 6 떨어져서 간 거고, 다시 여기서 6 떨어지면 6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이런 순서대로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3개씩 차이 나는 거야. 여기서 6 떨어지면 25가 되겠죠. 그리고 3개씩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다시 이해되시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1, 4, 7, 그 다음에 13, 13, 16, 여기 16, 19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예요, 지금. 네, 13, 여기 19 이렇게 나오고, 다시 여기서 6이 떨어져서 이렇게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서 얼마만큼 떨어진 거야? 6이 떨어진 거죠. 다시 여기서 그럼 6이 떨어져서 이제 또 만들어질 거니까 25, 다시 여기서는 3개씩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3개, 3씩 차이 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28, 그 다음에 6, 31. 자, 다시 6이 떨어져야 됩니다. 6이 떨어져서 37, 40, 43. 다시 여기서 6이 떨어지면은 49 이렇게 들어갈 건데, 12개니까 이만큼 12개 채워진 거죠. 여기 12개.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보세요. 그래프 모양이 얘는 아래로, 여기서 아래로 블록으로 들어간 거죠, 지금. 아래로 블록 이렇게 갔다가 위로 위로 갔다가 위로 갔을 때는 지금 만나지 않죠, 지금. 아래로 블록으로 갔다가 다시 위로 갔다가 여기도 다시 아래로 블록으로 갔다가 다시 아래로 블록일 때만 계속 만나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아래로 블록인 거에서 계속 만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래로 블록 갔다 위로 블록 갔다 이렇게 간 거죠. 이렇게, 그치? 이런 식으로. 아래로 블록일 때만 만나고 있잖아요. 지금 아래로 블록일 때만. 자, 요 상태에서 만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알파라는 값이, 여기 알파라는 값의 범위가 요 범위에서 40, 12개가 나와야 되잖아요. 12개. 12개가 여기서 나왔어. 그러면 이 알파라는 건 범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아래로 볼록일 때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여기가 얼마? 49. 여기는 3 커지면은 52. 그 다음에 3 커지면은 여기가 55 이렇게 나올 건데, 그러면 이 범위가 어디까지 올 수 있냐면은 얘가 이제 등호가 없잖아요, 지금. 그치? 그래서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여기까지 와도 상관없다, 얘가 지금. 알파라는 범위가. 그치? 알파가 여기 있어도 상관없는 거죠. 49의 위치에 있어도 여기 등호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얘가 어디까지 와도 상관없다는 거야. 알파가 49까지 여기까지 범위여도 12개는 여기까지라고 지금. 예? 여기까지 범위가 와도. 이해되지? 여기 뻥 뚫렸잖아. 이렇게 그래프 그려질 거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알파라의 최대값은 49가 된다.